안녕하세요. ShashaTV 샤샤예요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예요. WORLD 스타 다시 여덟 번째 안개속의 안부끄 고고싱! 오, 오늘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. 딱 날짜에 맞게 오, 눈이 막 펑펑 내리는 스테이지를 하고 있고요. 아, 열쇠를 모아야 하는 분위기죠. 여러분은 이번 크리스마스 때 뭘 하시나요? 저는 그냥, 어, 케이크나 사, 사서 먹고 그냥 있을 것 같은데. 오, 잠깐, 잠깐, 잠깐! 이거 로젤리나의 스핀으로 안 되는, 오, 된다, 된다, 된다. 오, 된다, 된다. 아, 근데 의미 없는 손짓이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아이템을 먹어야 할 것 같은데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두 번째 열쇠 획득. 어, 저기 세 번째 열쇠. 시간이 좀 부족한가 봐요. 시간 일단 먹어주고. 어, 이거 봐봐. 반짝거리는데? 오! 좋았어! 무적, 무적. 이거 어디다 쓰라고 있는 거지, 무적을? 어, 어, 뭐야, 이거 뭐야. 오, 이 유령들 없애라고 무적이 있나 보다. 아, 시간이 좀. 어, 첫 번째! 아이고, 아이고. 첫 번째 그린 스타 획득했고요. 어, 아이템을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. 자, 일단은 아이템이 어딘지 모르겠으니까 로젤리나의 스핀으로 세 번째 열쇠까지 획득. 저기 네 번째 열쇠가 있는데 저기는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나 봐요. 들어가 볼게요. 아니었습니다. 아니었고요. 오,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위험한데. 오, 아니었어. 그러면은 어, 저기 뭐 반짝거린다. 자, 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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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오! 아이템 획득! 오, 깨꼬닥 할 뻔했는데. 오, 아, 아, 잠깐만. 아니, 깨꼬닥의 위기를 넘기자마자 바로, 바로, 그래도 쬐끔해졌죠. 안타깝고요. 자, 그 다음에, 아, 거기 가야 되는데? 저기 네 번째 열쇠를 얻으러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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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케이, 잘 왔고요. 다섯 번째는 어디 있을까요? 자, 좀 무서우니까 일단 아이템 먹도록 할게요. 이 시점에서 깨꼬닥을 하면은 조금 슬플 것 같으니까 먹어주시고, 시간도 여기 어딘가에 있나? 아, 끝에 뭔가 의심스러워. 아무것도 아니었고요. 자, 열쇠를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? 어, 저기 시간 또 있다. 일단 시간은 먹고 볼게요. 시간 먹고. 오, 여기 열쇠가 보여. 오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여기 투명 구름 에스컬레이터가 있었군요. 오호. 다섯 번째 열쇠까지 획득.
자, 박스 열렸으니까 재빨리 숑숑 숑숑숑 달려가 볼게요. 가자! 어, 여긴 또 어디야? 들어가서 어, 저기 시계 있는데? 시계는 일단 먹고 가야겠죠? 쭉 먹고 돌아와서 그리고 내려가자. 음, 내려가서 오, 잠깐 잠깐 잠깐. 이거 지금 코인에 집착할 때가 아니야. 자, 중간 세이브 했고요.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고, 부끄부끄는 이렇게 바라보면은 다가오지 못하, 못하죠. 오, 안 보여, 안 보여. 너무 안개가 심해. 달려가서 오, 여기 박스는 오, 뭐야? 페이크였다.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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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 다 날려주셨고요. 자, 그리고 이 눈뭉치는 어, Y 버튼 누르, 누르고 다가가면, 다가가면은 저절로 잡혀요. 그리고 Y 버튼 다시 누르면은 이제 어, 탕 던질 수 있다는 거. 자, 그 다음에 오, 두 번째 그린 스타. 오, 뭐야? 그린 스타 사라져요. 잠깐만. 눈뭉치로 선적, 선적, 획득. 두 번째 그린 스타 획득했고요. 두 번째 그린 스타는 가까이 다가가면 그린 스타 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눈뭉치를 바로 집어서 던져야 한다는 거. 잠깐, 쟤는 어떻게 던지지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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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뭐야 이거? 이거, 이거 저거 어디야? 아! 눈뭉치를 이용해야 되나봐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. 자, 이렇게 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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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. 눈뭉치를 하나 집어서 가야 되나봐요. 헐. 자, 이렇게 Y 버튼 눌러가지고 집어가지고. 자, 어디서 던져야 하는 것이야? 이렇게 가가지고 얘네들 이렇게 피해가지고 비켜줄래? 비켜줄래? 자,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있다가 다가가서 다가가서 오, 이쯤에서 던져야 하나? 어머, 다가오고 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지 마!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이쯤에서 던져볼게요. 으악! 실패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큰일이다. 자, 오지마를 외친 다음에 지금이니! 오, 획득했는데. 자, 빨리 가야 돼, 빨리. 빨리. 잠깐, 잠깐, 잠깐. 엄마야! 아.
Oh no!
자, 그린 스타 세 개를 했으니까 여유롭게 이제 스타코인만 딱 찾아가지고 클리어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저기 뭔가 반짝이는 게 있다. 저기 멀리에 스탬프가 반짝이고 있고요. 저 위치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
오, 안 보여. 안 보여. 그래서 슝, 슝, 슝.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? 멈췄다가 잠깐 여기 어디야? 여기, 여기, 여기 어딘가였거든요? 아, 스탬프다. 슈. 스탬프 땅 먹어주시고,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올라갔다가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거 지나가 주시고요. 자, 드디어 끝나는구나. 끝나는구나. 오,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되십니다, 여러분. 여기서 황금 깃대까지 획득을 해주셔야 돼요. 자, 황금 깃대를 획득을 했다. 코스 클리어. 짠! 오, 냥냥펀치 스티커까지 획득했고요. 자, 그린스타 세 개 더 추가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어지는 곳은 촉촉촉촉촉촉. 어, 새로운 곳이 열리는데요. 열려라 참깨. 오, 발사대 위험지대. 여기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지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, 어, 크리스마스 아닐 때 보시는 분들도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안녕! 뿅!